Xin chào các bạn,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강의는 역시 현지에서 봤는데 이것이 뭐죠?입니다. 네, 이 표지판은 제가 하노이에 있는 빈콤 센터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네, 보시다시피 이거는 백화점에서 <clears throat> 흔히 볼 수 있는 층별 안내판 같은 거죠. 네, 1층 뭐 팔고 2층은 어떤 제품 팔고 그런 안내판입니다. 그래서 물론 영어도 있지만 네, 이왕 베트남에 오시는 거니 네, 베트남도 해석할 수 있으면 좋겠죠. 자, 위에서 보시면 3층, 그죠? 여기 3층 같은 경우는 CGV 있고 게임도 있고 그 다음에 ẩm thực 있어요. 뭐 ẩm thực, 음식 또는 식당가를 뜻합니다. 음식은 ẩm thực, ẩm thực. 물론 일반적으로 우리는 음식을 먹다라고 할 때는 ẩm thực 이라는 표현 안 쓰죠. 이 ẩm thực 은 음식인데 한자어로, 그죠? 한자 어원에서 온 단어이긴 해요. 그래서 한자어로 된 그런 표현이면 거의 대부분 공식적인 그런 상황에 주로 쓰입니다. 네, 그래서 공식적으로 예를 들어 베트남 음식, 그죠? 음식 문화 이럴 때는 ẩm thực 이라는 표현 많이 씁니다. 네, 참고로. 자, 3층에 ẩm thực 있고요. 식당가 있고 2층도 ẩm thực 있네요. 네, 식당가가 좀 많았어요. 그 다음에 1층 같은 경우는 thời trang하고 phụ kiện 두 개 있어요. 그쵸? Thời trang은 뭐냐면 thời trang이라는 단어는 원래 패션이라는 뜻이에요. Thời trang은 패션, 그죠? 그래서 의류를 판매하는 옷, 그죠? 의류 옷 판매하는 그런 층입니다. 그죠? Phụ kiện 또 같이 판매합니다. Phụ kiện, phụ kiện, phụ kiện 이라는 것은 이런 거예요. 가방, 신발, 액세서리 등 이런 것들이 다 합쳐서 phụ kiện. 그래서 우리 몸에 걸치는, 그죠? 착용하는 그런 용도인데 옷 아닌, 그죠? 뭐 시계라든지 뭐 가방이라든지 뭐 액세서리라든지 등등 그런 것들이 합치면 뭐다? Phụ kiện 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1층에 가서 네, 구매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지하 1층, 지하 1층 nhà cửa Gia đình. Nhà cửa và gia đình. Nhà cửa 이라는 것은 약간 집을 총칭으로 가리키는 명사이고요. gia đình 은 가족, 가정. 그죠? 자, 그러면 nhà cửa và gia đình 은 뭘까요? 그죠? 이것은 가정용품을 판매하다라는 표시입니다. 네, nhà cửa, 뭐죠? 그냥 집하고 가정 관련 그런 제품. 그래서 가정용품입니다. 네, 컵이라든지 냄비라든지 뭐 의자라든지, 그죠? 장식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디에? 지하 1층에 가서 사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지하 2층, 지하 3층, 지하 4층은 똑같이 hầm gửi xe, hầm gửi xe 뭘까요? 지하 주차장입니다. 그 중에 hầm이라는 것은 지하를 뜻하고요. gửi xe는 차, 오토바이 등을 맡기다 라는 뜻입니다. 그죠? 그래서 hầm gửi xe, hầm gửi xe 합치면 지하 주차장을 뜻합니다. 되셨죠? 네. 자, 이거는 첫 번째 사진이고요. 같은 장소에서 <laughs> 다른 사진도 찍었습니다. 주의 khi sử dụng thang cuốn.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림 먼저 보세요. 이거는 뭔가 이거 주의 사항 같은 거, 그죠? 네, 이거는 에스컬레이터 <laughs> 사용할 때 주의사항입니다. 물론 여기는 우리 뭐 크게 내용적으로 이제 몰라도 이용하는 데 있어서 불편한 거는 없지만 볼 때 무슨 뜻일까 한 번쯤 궁금할 수 있기 때문에 같이 알아봅시다. Chú ý khi sử dụng thang cuốn. 네. 주의는 주의하다 또는 주의, 그죠? 이거는 이제 동사도 되고 명사도 됩니다. 그래서 거의 똑같아요, 발음이. 그 다음에 khi 뭐뭐, 그죠? khi 뒤에 동사 오면 뭐다? 뭐뭐 할 때, 동사 할 때. Sử dụng, 그죠? sử dụng 은 이제 khi 뒤에 오면 khi sử dụng 그러면은 sử dụng 할 때, 그죠? 그럼 sử dụng 무슨 뜻일까요? 사용하다, 이용하다, 그죠? 그러니까 에스컬레이터이기 때문에 이용하다 라는 뜻으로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sử dụng 은 그죠? 여기는 이용하다. 그래서 khi sử dụng 은 이용할 때 무엇을 이용하냐? 그죠? 에스컬레이터겠죠? Thang cuốn, thang cuốn, thang cuốn.
Thang cuốn. 그 중에 thang은 사다리, 사다리. Cuốn이라는 거는 이제 돌돌 말다, 그죠? 그래서 사다리 역할이긴 한데, 그죠? <laughs> 사다리 계단 그런 역할이긴 한데 돌돌 말면서 이제 그렇게 운행되기 때문에 thang cuốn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예, thang cuốn. 에스컬레이터, 에스컬레이터는 thang cuốn. 네, thang cuốn. 자, 그러면 khi sử dụng thang cuốn은 뭘까요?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할 때가 되겠죠? 주의, 예, 에스컬레이터 이용할 때 주의사항, 이런 거 주의하세요. 예, 그림 보시면 뭐 어느 정도 파악되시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Tạm biệt các bạn và hẹn gặp lại.